Love you, love again, love again with you. 자취한 우리 함께 했던 시간들이 자꾸 내 맘을 가르치네. 우우 baby I need you.
밴드부는 이번 연도에 처음 생긴 자율 동아리로 활동을 하는 데에 있어 여러 어려움을 겪었지만 같은 취미를 공유하는 친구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행복했고 새로운 곡이 완성될 때마다 성취감과 뿌듯함을 느끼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또 밴드부 선생님께서도 재밌게 잘 가르쳐 주셔서 매 수업이 즐거웠습니다.
일단 저희는 오케스트라 동아리고요. 저는 이번 연도에 처음 들어와서 첼로를 배웠는데 악기에 제한도 딱히 없었고 뭐 플룻이나 클라리넷이나 첼로나 바이올린이나 등등 많은 악기들을 배울 수 있어서 좋았는데 저는 그중에 첼로를 해서 선생님들이 따로 오셔서 해주시는데 그게 되게 열심히 해주셔서 금방 단기간에 어려운 곡까지 가능했던 것 같아요.
저는 올해 처음 들어왔을 때 피아노 치고 싶어서 들어왔는데 2학기 때부터는 플룻에 관심이 생겨서 같이 연습하고 있습니다.
다들 편하게 오셔도 마음껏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클라리넷 장점은 주로 멜로디를 맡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아름다운 소리를 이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첼로의 장점은 뭐죠?
첼로는 기본 베이스를 깔아주기 때문에 제일 웅장한 소리가 나고 그 소리에 맞춰서 다른 악기들이 어우러져서 조화를 이룹니다.
네. 이제 그만 안녕.
I'm a killer, 널 깰 아직도 가리고 환각을 펼친 no fella. We hot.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대전여상의 자율동아리인 아람댄스부의 부장을 맡고 있는 2학년 이다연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유일한 대전여상의 댄스부로서 각종 교내, 교외 활동에서 댄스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중학교 3학년 친구들이 입학 준비를 하고 있어서 입학 설명회에서 공연을 준비하고 있어요. 저는 1학년 때부터 아람댄스부에서 활동하면서 코로나19 상황으로 인해서 많은 대면 활동이 중지되었는데요. 하지만 많은 온라인 댄스 대회에 참가하면서 수상도 하였고 2년 동안 유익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춤을 학업 스트레스를 풀 수 있어서 매우 좋았고 좋아하는 친구들과 많은 경험들과 시간을 보내서 매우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솔직히 선배들과 친해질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이번 동아리를 통해서 많은 것을 듣고 배우면서 많은 것을 느끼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아마 입학 설명회 때 무대한 것일 것 같은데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제가 직접 면대면으로 공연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는데 그때가 유일하게 면대면으로 공연을 했던 거라 조금 더 열심히 노력하고 참여했던 기억이 나기 때문입니다.
댄스 동아리 아람 저희가 이번 연에 커버 영상과 학교 행사에도 많이 참여하고 온라인 박람회 등에도 참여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하였는데요. 이번 연도가 이제 끝나가서 활동을 마무리 짓는 것이 아쉽고 내년에는 새로운 활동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